안녕하십니까, 마창모터스 김준호입니다. 스타일과 편함을 더한 프리미엄 중개세단 KIA K five 이 점 영 LPi 프레스티지 이천십오 년 팔월 이천십육 년 형식 십이만 킬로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K five 세대 먼저 엔진룸부터 보시겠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은 현재 상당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지금 예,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봐도 예, 깔끔하지. 그리고 휴즈박스도 보면은 상당히 깔끔합니다. 뭐 손댈 것도 없습니다. 예. 지금 현재 뭐 기능상 아무 문제 되는 건 없습니다. 없고 뭐, 뭐 편안하게 그냥 구입하셔가지고 뭐, 뭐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예. 상당히 깔끔하고 기능상 아무 문제 없습니다. 네. 그리고 기아, 기아 자동차의 시그니처 디자인 호랑이포 tiger nose 그릴,
음.
여기 보시면은 이게 K five SX 타입, 이게 엠엑스 타입이랑 엑스엑스 타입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엠엑스 타입은 음, 보면은 약간 얌전한 면이 있는 반면에 엑스에스 타입은 그래도 스포티한 감성이 있죠. 예. 헤드램프는 엘이디가 장착된 디알알 주간 주행등이 포함된 헤드램프입니다. 그리고 방향 지시등은 여기에 장착되어 있어요. 여기 장착되어 있고 보통 여기도 있는데 여기는 여기, 이거는 여기. 파노라마 선루프, 이거 추가 옵션된 차량입니다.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black and white 참 아름답습니다. <laughs> 예. 어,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자, 이거 도어 캐치 자동으로 열고 닫을 수 있는, 네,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휠은 십칠 인치 타입의 알로이 휠.
음.
예. 타이어도 완전 새삥입니다.
새삥.
예, 예. 뭐 연료는 엘피지 타입이고,
음.
브레이크 등도 보면은 라인이 엄청 잘 빠졌어요. 예. 깔끔하게. 트렁크는 스마트 트렁크가 장착된, 장착된 트렁크. 가스통이 있지만은 그래도 여유가 있습니다. 실내. 예. 뭐 어느 정도 뭐 짐은 다 실립니다. 뭐 앞서 운전석을 설명해 드렸는데 조수석은 어차피 뭐 똑같습니다. 운전석이랑. 색상은 차량의 이제 흰색, 진리, 진리인 색상, 화이트, 화이트 펄. 예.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다음은 내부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 핸들이, 이 핸들이, 이 핸들이 D컷 타입의 steering wheel, 또 paddle shift.
어, paddle shift.
예, 예. 이제 스포티한 감성이 이제 그립감과 어, 딱 스포티한 감성으로 스피드를 즐기고 싶을 때, 예, 이렇게 하는 거지.
자, 잠깐만. 어, 어, 얼마큼 즐길 수 있어?
많이 즐길 수 있지. 그리고 이제 보면 이제 스마트 키,
스마트 키 버튼 시동 아이가?
예. 어, 스마트 키 버튼 시동, 예.
아, 오케이.
순정 칠 인치 내비게이션,
저 후진 기어 한번 넣어봐봐.
후방 카메라도 엄청 깔끔합니다.
아, 그놈의 또 엄청 깔끔하고 씨.
어, 예, 엄청 깔끔하고. <laughs> 예.
<laughs> 지금 이게 카메라에 보이는 거하고 지금 실제 보이는 거하고 좀 차이가 있네.
음. 하이, 어, 그 하이패스가 장착된 이씨엠 룸미러, 어, 어, 이씨엠 룸미러까지 되어 있고, 아 맞다, 이게 그 블루투스도 되고, 음, 내비게이션이.
오케이. 어, 블루투스.
어.
블루투스는 기본 아닌가?
어, 아, 없는 것도 있다.
아, 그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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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이 공조장치 이거는, 이거는 수동이네.
어, 이거는 좀, 이게 좀 아쉽지만, 이게 수동. 작동 잘 되고, 이게 손따, 에코 액티브 시스템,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어. 음흠. 통풍시트 왜 없어?
동부시트 진짜 날추분데 뭐, 그 필요하나?
<laughs> 참나, 어이가 없네.
<laughs> 어.
<laughs> 그 뭐 지금 파워 윈도우는 저 뭐지 당기고.
파워 윈도우는 이게 이것도 운전석만 safety power window, auto win, auto window.
음, 음, 운전석만. 아, 아, 그래?
어, 어. 올라가는 것도 오토 윈도우. 어, 이거 어.
그렇고 이 시트가 좀 가죽 시트가 아니야. 일본 천연 가죽이가
이 가죽 시트지. 초, 최고급 인조 가죽 시트.
최고급 인조 가죽 시트.
어, 라, 레자가 <laughs> 최고급 인조 가죽 시트.
<laughs> 정말 뭐하라 내가.
어. 그래서 신경 끄라.
그렇군. 그리고 뭐 또 다른 설명할 거 있어?
다른 거 뭐 보시다시피, 응, 응, 보시다시피 이게 심플하면서도 지금 잘 이게 이쁘네 디자인이.
또 보시다시피 떴다. 씨. <laughs> 어, 뒷좌석.
응,
야, 또 쓸데없는 멘트 날리지 마라.
응.
키가.
뒷좌석도 지금 엄청 넓습니다. 어, 엄청 넓고 이게 뭐 승용차지만 뭐 패밀리카로 써도 상당히 괜찮아요.
에휴.
넓어가지고 장거리 운전할 때도 괜찮고 가족들이랑 장거리 나들이 갈 때도 괜찮고.
어. 완전 서서 가는 거구만.
어, 어, 아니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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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수도 있지 이렇게.
쇼하고 있네, 씨.
어. 시트도 보면 엄청 깔끔해 지금. 거의 새거.
음, 음, 깔끔하네.
응, 새거 새거.
음, 요 밑에 요거는 콜, 코일 매트야?
응, 코일 매트
아, 새로 깔아놨네.
새로 깔았지.
어, 새삥이네, 이거.
새삥이 새거 새거.
아, 좋네.
예, 돈 줬었다.
니가 깔았나?
어, 내가 깔았지.
거짓말하지 마.
이제 뒤에는 그게 없어.
음.
아쉽지만
뒤에는 그래 물어본 게 그게 없네.
리얼 리얼 송풍구가 없어.
리얼 송풍구도 없을 뿐더러 그것도 없네.
어. 잭, 잭도 없지.
그럼 아, 참나 아쉬운 게 많아 진짜.
아쉽지만 마창모터스에서 소개드린 케이 파이브 차량 잘 보셨습니까? 저희 마창모터스에서 보, 마창, 아, 아이쿠야. 오늘 마창모터스에서 소개드린 케이 파이브 차량, 아, 네, 미치겠네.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아씨, 마창모터스에서 소개드린 케이 파이브 차량 잘 보셨습니까?
다시
저희 마창모터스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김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컷! 좋아요.
자, 자.
잘하네.
어.
잘해. 컷.
힘들다 힘들어. 연기가 안 난다.
아, 됐어. 컷, 컷, 컷. 이제 해준다. 아유. 가자. 퇴근.
퇴근.